오늘은 사도행전 이십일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의 말씀으로 바울이 백성에게 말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바울을 데리고 영내로 들어가려 할 그때에 바울이 천부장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 이르되 네가 헬라 말을 아느냐? 그러면 네가 이전에 소요를 일으켜 자객 사천 명을 거느리고 광야를 갔던 애굽인이 아니냐? 바울이 이르되 나는 유대인이라 소비 아닌 길기아 다소 시의 시민이니 청컨대 백성에게 말하기를 허락하라 하니 천부장이 허락하거늘 바울이 층대 위에 서서 백성에게 손짓하여 매우 조용히 한 후에 히브리 말로 말하니라. 군인들이 바울을 병영 안으로 데리고 가려는데 바울이 천부장에게 자신을 변호할 기회를 달라고 말합니다. 그는 바울에게 헬라어를 아느냐고 물어봅니다. 이것은 그에게 기회를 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천부장은 바울에게 얼마 전에 폭동을 일으켜 사천 명의 자객을 이끌고 광야로 나간 이집트 사람이 아니냐고 질문합니다. 그는 바울이 소요를 일으킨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에 대해 나는 유대인이라고 이스라엘 사람임을 밝힙니다. 또 소업이 아닌 길기아 다소시의 시민임을 말합니다. 이것은 로마 시민권자입니다. 그는 이제 천부장에게 백성의 말하기를 허락을 받습니다. 이것을 들은 천부장은 허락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잡혀 올 일이 없음을 말하고자 한 것입니다. 그는 유대인들이 듣기에 히브리 말로 말한 것입니다. 그가 이렇게 함으로 백성들의 소요를 진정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는 예수를 증거하는 일에는 결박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이런 마음은 하나님을 바라본 것입니다. 자신에게 닥쳐오는 위기 앞에서도 주 예수를 의지하여 나간 사도 바울은 강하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예수를 위해 목숨까지도 바친 것입니다. 바울의 이런 믿음은 하나님을 감동하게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바울 같은 고난은 당하지 않습니다. 그 다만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는 자가 되어버립니다. 우리 생명이 끝나도 주 예수를 증거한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귀하게 보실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가 그가 살아계신 것과 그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오직 예수를 증거하는 것이 생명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를 고난 가운데 던진다고 해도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또 그것이 아니면 우리는 존재할 아무런 이유가 없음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의 주신 은혜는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살아갈 이유가 됩니다. 우리는 무엇을 하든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야 합니다. 주 예수는 우리를 붙드시고 선한 양심을 주실 것입니다. 생명의 주인을 바라보는 자는 어떠한 상황을 만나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땅의 시간은 유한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어야 합니다. 내 생명을 지키기 위해 예수를 부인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부인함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예수가 우리 구원의 주인심을 끝까지 시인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